안녕하십니까. 블로그 남강언어의 남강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 고전산문이네요. 고전산문 1 지하국 대적 퇴치설화입니다. 먼저 산문 처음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산문을 공부할 때 어떻게 공부해야 될 것인가 쭉 한번 말씀드리고 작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에 대해서는 어쨌거나 내용과 관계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제목의 의미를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 산문의 구성 요소, 인물이나 사건, 배경, 인물에는 주동인물과 반동인물이 있을 겁니다. 특히 고전소설에서는 인물을 잘 잡아 나가야 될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자, 주동인물, 긍정적 인물의 동그라미, 부정적 인물에 세모해 나가면서 인물을 잘 구별해 나가시고요. 자, 사건이란 것은 결국 소설은 갈등의 문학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 주동인물과 반동인물이 무엇 때문에 갈등을 일으키고 있는가, 이 부분을 잘 정리를 하셔야 될 겁니다. 갈등의 원인이 무엇이었던가, 그 다음에 갈등이 해소가 되는가, 이런 부분들 잘 정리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배경 부분, 시간적 배경이나 공간적 배경, 작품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배경 부분, 배경이 하는 작품 속에서 기능 등을 잘 잡아 나가시고요. 그 다음에 시에서는, 운문에서는 표현상의 특징이라 했다면 산문에서는 서술상의 특징을 쭉 정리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작품에 나타난 소재 부분들 마찬가지로 상징적 의미라든가 그 다음에 소재가 하는 기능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잡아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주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설이 전체 읽고 그 다음에 다시 정리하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파이팅입니다. 보시게요.
옛날 지하국에는 마귀가 살고 있어 가끔 이 세상에 나타나 어지럽히거나 예쁜 여자를 납치하는 것을 일삼았다 그랬습니다. 지하국 세모 배경이죠. 지하국, 지하 어떤 느낌이 든가요? 어둠의 세계죠. 마귀가 살고 있어 그렇습니다. 마귀 세모죠. 반동인물이죠. 가끔 이 세상에, 이 세상 동그라미입니다. 이 세상 밝음의 세계죠. 어지럽히거나 예쁜 여자를 납치하는 것을 일삼았다 그랬습니다. 어느 때는 마귀가 나타나 왕의 세 공주를 한 번에 납치해 간 사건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자, 마귀 세모하고요. 왕의 세 공주를 한 번에 납치해 간 사건, 여기다가 쭉 몇 줄, 중심 사건이죠. 이 중심 사건, 여기 부분은 이따 나오게 되는 결국 마귀와 무사의 대립을 가져오게 될 겁니다. 초래하게 될 겁니다. 계속 읽을 겁니다. 그래서 왕은 모든 신하에게 명예 마귀를 잡아오도록 묘책을 강구하게 하였다. 그러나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렇습니다. 그러나 세모요. 아무도 대책을 말하는 사람은 없었다. 얼마간 지나서 한 무사가 그렇습니다. 한 무사에다 동그라미요. 한 무사에다 동그라미. 임금님, 저희 집안은 대대로 나라의 녹봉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몸을 바쳐 나라의 은혜에 조금이라도 보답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저에게 마귀 퇴치를 위한 중임을, 중요한 직책을, 임무를 맡겨주십시오. 반드시 공주님을 구해 오겠습니다. 라고 말함으로, 자, 여기 한무사 동그라미 했는데요. 한무사 주동인물의 가치관을 봐보게요. 자, 어디 부분에다 밑줄을 하시냐면요. 나라의 은혜에 조금이라도 보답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다 밑줄. 뭡니까? 충을, 충, 충성 충자, 가운데 중자에다 마음심. 자, 충을 실현하고자 하는 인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충을 실현하고자 하는 인물, 이렇게 적읍시다. 그리고 왕은 누구든지 공주를 구해오는 자에게는 내가 지극히 기여하는 딸을 줄 것이라고 말했다고 씁니다.
자, 계속 읽을 겁니다. 무사는 것입니다. 한 무사죠. 동그라미입니다. 몇 명의 부하를 데리고 당장 마귀의 소굴을 찾아 나섰다고 씁니다. 마귀의 소굴을 찾아 나섰다고 씁니다. 그는 수년간 천하의 구석구석을 찾아 헤매었으나 마귀의 소굴이 어디에 있는지 찾을 수 없었다고 씁니다. 마귀의 소굴이 어디에 있는지 찾을 수 없었다. 여기다 몇 줄. 자, 마귀의 소굴은 지하국입니다. 지금 무사가 있는 공간의 형태는 지상의 형태입니다. 자, 여기서 뭘 이야기해 주는가요? 지하국과 지상이 단절되어 있음을 말해주고 있죠. 지하국과 지상의 단절, 이렇게 적어봅시다. 어느 날 그는 피곤하여 산기슭에 누워 바위를 베개 삼아 잠시 꿈을 꾸게 되었다고 씁니다. 꿈을 꾸게 되었다고 씁니다. 꿈을 꾸게 되었다 밑줄하고 꿈에다 동그라미. 꿈에서 한 백발노인이 나타나 나는 산신령이다. 네가 찾고 있는 마귀의 소굴은 이 산 저쪽 너머 산속에 있다. 그곳에서 너는 이상한 커다란 바위를 발견할 것이다. 그것을 치우면 바위 밑에 겨우 한 사람이 드나들 수 있는 구멍이 있다. 그 구멍을 통해서 내려가면 점점 넓어져 드디어 별 세상이 나올 것이다. 그 세상이 말하자면 마귀의 세계인 것이다. 라는 말을 남기고 사라졌다 그랬습니다. 자, 그는 가르침대로 산을 넘어 마귀가 있는 산까지 왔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 자, 앞에 부분 정리하고 넘어가야 되겠네요. 지금 고전소설에서 보여지는 비현실성이 보이고 있는 겁니다. 꿈의 내용의 형태가 현실로 전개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비현실성이죠. 다른 말로 뭐라고요? 전개성. 그 다음에 백발노인은 한 무사가 임무를 실행하는데 도와주는 인물입니다. 조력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백발노인 기억 부분에다 뭐라고 적어주시냐면 문제 해결의 조력자 이렇게 적어봅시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무사는 부하들에게 명해서 튼튼한 밧줄을 만들게 하고 바구니를 짜도록 했다. 그리고 부하들에게 누가 이 바구니에 타서 놈의 사정을 살피고 오겠는가? 라고 말했지만 한 사람도 응하지 않았다 했습니다. 한 사람도 응하지 않았다. 여기다 몇 줄. 왜 응하지 않았을까요? 지하국에 대한 두려움이죠. 지하국에 대한, 지하세계에 대한 두려움 이렇게 적어놓읍시다.
그는 부하 중 한 사람에게 네가 내려가라 라고 말했다. 그리고 도중에 위험하면 줄을 흔들어라. 그리하면 즉시 올려주겠다 라고 말했다. 그자는 지상에서 조금 내려가자 줄을 흔들었다. 무서웠기 때문이다. 그 다음으로 시도한 부호는 거의 밑바닥까지만 갔지만 제대로 살피지 못하고 줄을 흔들었다. 무사는 할 수 없이 자기가 내려가기로 했다. 무사 동그라미 자기가 내려가기로 했다. 여기다 밑줄. 그가 밑에 가서 보니 그곳에는 신비한 세계가 펼쳐져 있었다. 그 중에 제일 큰 집이 마귀의 집이었다. 그는 바로 들어가지 않고 마귀의 집 우물 곁에 있는 큰 나무에 올라가 동정을 살피기로 했다고 씁니다. 잠시 후에 한 아름다운 여인 것입니다. 한 아름다운 여인 동그라미입니다. 머리에 물 항아리를 이고 우물에 물을 기르러 오는 것이었다. 자세히 보니 그것은 틀림없이 공주 중의 한 사람이었다. 공주 동그라미 한 아름다운 여인 갖다 표시. 공주가 항아리에 물을 길어 들어 올리려고 하는 순간에 무사는 나뭇잎을 한 주먹 따서 훌훌 떨어뜨렸다고 씁니다. 공주가 얄궂은 바람 하면서 다시 샘물을 채워 이고 가려고 하자 무사는 또 나뭇잎을 떨어뜨렸다고 씁니다. 나뭇잎에다가 밑줄 중요 표시. 여기 나뭇잎은 단순한 자연물이 아니라 무사가 공주에게 자신의 위치를 알리는 소재라 할 수 있습니다. 공주가 이상한 일이다. 오늘은 바람도 없는데 하면서 이를 바라보았는데 그곳에 한 사람이 있어 깜짝 놀라며 당신은 이 세상 사람입니까? 어떻게 이런 마귀의 세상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까? 하고 물었다. 무사는 나무에서 내려와 지금까지의 사정을 말했다. 그러자 공주는 마귀의 집에는 사나운 문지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마귀의 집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하고 슬퍼했다. 무사는 대답하기를 제가 젊을 때 어느 무사로부터 약간의 술법을 도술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수박으로 변할 테니, 그럼 제가 지금 수박으로 변할 테니 재주껏 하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 변신 모티프가 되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변신 모티프. 지금 무사가 변하고자 하는 것은 수박의 형태입니다. 수박은 둥그렇죠. 그래서 이 작품의 다른 제목에 보게 되면 김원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원의 형태는 수박처럼 둥그럴 원자죠. 그렇죠? 하고 말하고 열 발자국 정도 물러서 공중으로 날아 세 번 공중제비를 하니 수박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여기다 쭉 몇 줄이요. 정기성이죠. 공주는 그것을 치마에 싸서 거침없이 집안에까지 들어가 그것을 찬장에 얹어 놓았다. 문지기는 공주 치마를 조사했지만 수박이었기에 의심없이 통과시켰던 것이다. 그런데 빈틈없는 마귀는 어쩐지 사람 냄새가 난다. 어찌 된 것이냐? 자, 마귀가 후각이 뛰어난가 봅니다. 라고 말하며 코를 실쭉실쭉 하더니 드디어 크게 노하며 공주들을 불러 세우더니 꾸짖었다. 그렇지만 공주들은 태연한 얼굴로 그럴 리 없습니다. 병중이라 그러신 게죠. 병중이라 그러신 게죠. 라고 시치미를 뗐다고 씁니다. 시치미를 뗐습니다. 마귀는 그때 마침 몸이 좋지 않았다. 여기다 몇 줄 고전소설의 특성이 보이게 됩니다. 그렇죠? 자, 고전소설이 보이는 특성 뭔가요? 여기서 자, 고전소설의 특성 우연성이 보이고 있는 거죠. 공주들은 독한 술을 몇 병이고 빚어놓고 마귀의 병이 낫기를 일각이 여삼추처럼 그렇습니다. 생각하며 기다리고 있었다 그렇습니다. 자, 며칠 후 공주들은 그렇습니다. 독한 술과 그렇습니다. 독한 술 여기다 몇 줄이요. 이따 내용 보면 아시겠지만 이 독한 술을 마귀가 마시고서 취하고서 약점을 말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독한 술에다 밑줄 긋고 뭐라고 적어주시냐면 마귀로 하여금 약점을 말하게 하는 소재 이렇게 적읍시다. 연애, 연애. 독한 술과 세 마리 돼지를 가지고 연애를 베풀어 보습니다. 잔치를 베풀어 마귀를 초대하여 주인님의 병이 나았으므로 우리가 축복하기에 연회를 베풀었습니다. 오늘은 우리와 함께 즐깁시다 라고 하면서 전에 없이 그렇습니다. 애교를 부렸으므로 그렇습니다. 마귀는 그들 손에 놀아나며 즐겁게 술을 마셨다. 마귀가 세 병의 독한 술을 남김없이 마신 다음에는 공주들이 마귀를 자기들의 무릎에 눕게까지 하여 머리의 이까지 잡아주었기 때문에 마귀는 이제는 나의 말을 고분고분 들어주는구나 라고 생각하며 아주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너희가 나를 위해 잔치를 베풀어 줬으니 그 대신 나는 그대들에게 소원을 들어주지 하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자, 마귀는 잔치를 베풀어준 보답으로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하고 있죠. 공주들은 이때 방과하며 우리에게는 별다른 소원이 없습니다만 다만 하나 알고 싶은 게 있습니다. 주인님은 이 세상에서 제일 강한 분이시니 죽는 일은 없겠지요? 라고 물었다. 그러자 마귀는 기분이 좋은 나머지 입을 열어 나라고 죽지 않겠느냐? 나의 겨드랑이 밑에 두 장씩 비늘이 있다. 그것을 떼어버리면 나의 목숨은 없다. 그러나 이것을 떼는 놈은 이 세상에는 없다. 하하하 하고는 것입니다. 자, 마귀의 약점은 뭔가요? 마귀의 약점이 있는 부분은 어딘가요? 겨드랑이 밑에 있는 두 장씩 비늘이죠. 비늘에다 밑줄. 자, 비늘에다 밑줄 긋고 뭐라고 적어주시냐면요. 마귀의 힘의 원천이자 마귀의 목숨과 관련된 소재, 이렇게 적어줍시다. 마귀의 힘의 원천이자 마귀의 목숨과 관련 있는 소재. 하고는 크게 코를 골며 깊은 잠에 빠졌다. 공주들은 좋은 기회를 놓칠세라 평소 지니고 있던 장독칼을 뽑았다. 그런데 순간 칼이 징징하고 울리기 시작했다 그랬습니다. 전기성이죠? 전기성이죠? 칼이 징징하고 울리기 시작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쨌거나 이 부분을 통해서 독자로 하여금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부분이 되겠죠. 긴장감 고조, 이렇게 적읍시다.
자, 공주들은 외발로 칼을 밟으면서 꾸짖었다. 그러자 장독칼이 울리는 것이 멈췄다 그랬습니다. 이것도 정기성이 되겠죠. 공주들은 마귀의 좌우 겨드랑이에 넉 장의 비늘을 베어냈다 그랬습니다. 그러자 마귀의 목이 즉시 몸에서 떨어져 천장에 붙었는가 하면 다시 몸에 붙으려고 했다 그랬습니다. 붙으려고 했다 그랬습니다. 이때 한 공주가 준비해둔 재 그랬습니다. 재에다 몇 줄. 자, 마귀의 생명이 되살아나는 것을 막는 수단입니다. 그죠? 수단, 도구가 되겠죠. 마귀의 생명이 되살아나는 것을 막는 수단. 재빨리 벤 자리에 뿌렸더니 머리가 끝내 몸에 붙을 수가 없게 되어 몸과 머리가 서로 떨어져 나동그라졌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마귀는 죽었다고 했습니다. 자, 일반적인 고전소설과 차이점 보이게 되죠. 어떤 부분에 차이점이 보이게 되냐면, 일반적인 고전소설에서 공주는 나약한 존재로 되면 표현되게 됩니다. 한데 이 작품에서는 공주는 반동 인물을 제거하는데, 죽이는데 적극적 역할을 하고 있죠. 그것이 차이점이 되겠죠. 자, 공주들은 무사와 함께 구멍 밑으로 며칠에 걸쳐 왔다. 바구니는 약속한 대로 그것들에 내려져 있었는데 먼저 공주들을 구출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해서 무사는 공주들을 한 사람 한 사람씩 그 바구니에 태우고 줄을 흔들었다. 이에서 기다리던 부하들은 기뻐서 줄을 끌어올렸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세 공주를 모두 태워 올라간 바구니는 내려오지 않았다. 그뿐 아니라 부하들은 줄 대신에 큰 바위를 굴러 떨어뜨렸다고 했습니다. 자, 부하들에다가 세모입니다. 부하들의 세모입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 여기 부하들은 무사의 공을 가로채기 위한 것입니다. 그렇죠? 자, 한편 이 부하들은 신분 상승, 왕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딸을 주겠다 했습니다. 신분 상승의 기회를 가로채기 위한 행동이죠.
그리고 부하들은 공주들을 데리고 고국으로 돌아가 왕의 앞에 섰다. 왕은 대단히 기뻐 잔치를 열었다. 왕은 부하들이 공주들을 구해온 것으로 믿은 것이다. 벼락치듯 굴러 떨어지는 바위소리에 놀라며 재빨리 몸을 피한 무사는 목숨만은 구할 수 있었지만 지상으로 올라갈 방법을 찾지 못했다. 무사는 부하들 농간에 속은 것을 후회했지만 소용이 없어 그저 슬퍼하고 있었는데 그전의 노인 같습니다. 그전의 노인 동그라미입니다. 아까 한번 나왔죠. 기억 부분이죠. 백발노인이죠. 백발노인이 재차 나타나서는 한 필의 말을 주면서 이 말을 타면 지상으로 갈 수 있다 라고 했다. 그가 그 말을 타고 한번 채찍으로 치니 말은 단숨에 새와 같이 날아 그를 지상으로 보냈다 했습니다. 그렇죠? 자, 전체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목, 지하국, 대적, 퇴치설화고 있습니다. 자, 뭔가요? 지하국에 있는 대적, 강적, 그쵸? 이 작품에서는 마귀였죠. 대적, 강적, 마귀를 퇴치하는 이야기 이 뜻입니다. 그러면서 아까 제가 설명하면서 말씀드렸듯이 이 작품이 달리 김원전, 둥그럴 원자, 아까 수박 변신 모티브 보였죠? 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 작품에 인물이 있는데, 인물들이 나오게 되는데, 한무사, 무사는 충의 가치를 갖다 실현하고자 하는 인물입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공주, 다른 일반 소설과 달리 나약한 존재라기보다는 악의 상징 마귀를 죽이는데, 퇴치하는데 결정적인 역할, 적극적인 역할을 하는 인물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발노인이 나오는데, 백발노인은 무사가 문제를 해결하는데 조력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 전체적인 어떤 사건은 마귀가 세 공주를 납치해 간 사건에서 일단 비롯되게 되죠. 그러면서 이 납치해 간 사건은 무사와 마귀의 대립을 초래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 작품의 배경, 악의 공간이라 할 수 있는 지하국이 지닌 것은 지상국과 대립적인 성격을 지닌 공간으로서 지상국 사람들에게는 두려움의 공간이자 한편 신분 상승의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신분 상승의 공간이라 할 수 있죠. 이 작품의 서술상의 특징이요. 전체적으로 지상국과 지하국, 자, 이렇게 대립적 성격을 지닌 두 공간을 중심으로 서사를 전개하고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작품에 보게 되면 고전소설이 지닌 정기성 잘 보이고 있죠. 그 다음에 우연성도 보이고 있죠. 그 다음에 다른 고전소설과 달리 이 작품 속에서 공주들은 연약한 이미지가 아닌 갈등을 해소하는데, 문제를 해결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인물임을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소재가 나뭇잎이 있는데, 나뭇잎은 공주로 하여금 무사의 이치를 알려주는 소재가 되겠죠. 독한 술, 마귀가 자신의 약점을, 마귀로 하여금 자신의 약점을 말하도록 하는 소재이죠. 자, 그 다음에 비늘 뭡니까요? 마귀의 힘의 원천이자 마귀의 목숨과 관련된 소재죠. 재는 마귀의 생명이 되살아나는 것을 막는 수단이자 도구라 할 수 있겠죠. 수박이 나오게 되는데, 자, 무사가 도술을 부려 변신한 소재로 무사의 안전을 의미하는 소재라고 할 수 있죠. 무사의 안전. 전체적인 주제는 선과 악의 대결에서 선이 승리한다는 권선징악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제라 할 수 있겠죠. 이 작품에서 보게 되면 소재들의 의미 잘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오늘 괜찮은가요? 오늘 어쨌거나 수고하셨고요. 수고하셨고, 오늘 강의 중 궁금한 부분은 저 블로그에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제가 내일 기쁜 마음으로 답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강의 괜찮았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파이팅 하시길 소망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